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건강정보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면역이 대세잖아요. 위장관계 독소를 제거하면서 우리 몸속에 면역을 높일 수 있는 식품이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시중에서 다 구입할 수 있는 바나나하고 마하고 올리고당입니다. 올리고당은 잘 보시면은 프락토 올리고당이라고 60% 이상 되어 있는 거 요걸 구입하셔야 됩니다. 올리고당은 유익균의 먹이가 되거든요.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나나에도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도 식이섬유가 풍부해가지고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품이고요. 그리고 마도 이눌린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유익균의 먹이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는 이렇게 잘라 보면은 이 끈적끈적한 게 요게 뮤신이라는 성분인데요. 이 성분이 몸속에 독소를 이렇게 같이 함께 뭉쳐가지고 밖으로 배설하는 역할을 한다거든요. 마의 성분에도 이눌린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질병으로부터 노출되어 가지고 항생제 같은 거 약을 많이 먹잖아요. 항생제를 많이 먹으면 몸속에 좋은 유익균이 많이 사멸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유익균 자리에 유해균이 점령을 하면은 암도 발생하고 그렇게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유익균을 증식하기 위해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많이 섭취하셔야 되는데 바나나하고 마하고 올리고당에 그 성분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해서 오늘 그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제가 해독주스를 만들려고 하니까 지켜봐 주세요. 바나나 한 개하고 바나나 크기 한 개 정도 되는 마 한 개 준비하고요. 올리고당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를 채칼로 이렇게 긁어주세요. 마 한 개를 다 이렇게 깎아줍니다. 바나나 한 개를 잘라주세요.
마도 잘라줍니다. 바나나와 마 잘라 놓은 걸 믹서기에 넣어주세요. 여기에 올리고당 큰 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줍니다. 물을 넣고 갈아주는데요. 저는 물 대신에 우유 200ml 한 컵을 넣어서 단백질도 같이 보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줍니다. 부드럽게 잘 갈렸는데 한 잔 제가 담아보도록 할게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식품이 풍부한 마, 바나나, 올리고당이 들어간 해독주스였습니다. 맛이 어떤지 한번 마셔보고 말씀드릴게요. 바나나 우유처럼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우리 몸속에 위하고 장에 도달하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이 풍부한 해독주스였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해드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라고요. 주위에 좋은 영상이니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산아지매레시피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